샬롬! 친구들, 오늘은 유월 첫째 주일이에요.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 드려볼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샬롬! 유월 암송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육 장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일곱 번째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영아 유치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열심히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어? 그런데 그곳에는 이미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첫 번째 성이 여리고 성이었는데요. 그 성이 어떻게 생겼나 정탐꾼을 보내기로 했어요. 여기는 여리고 성이에요. 쉬! 여리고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아요. 조용히 한번 들어볼까요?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요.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대요.
이제 우리 성으로 들어오려나 봐요.
이곳은 라합의 집이에요. 그런데 여리고 사람들이 정탐꾼을 잡으러 왔어요.
여러분, 여기 숨으세요.
에? 왜 우리를 숨겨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숨겨준 것처럼 나중에 저와 제 가족을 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해주세요.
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할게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곳에 왔을 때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놓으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 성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다. 너희는 육 일 동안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아라. 칠 일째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어라. 나팔 소리에 맞춰 크게 외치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성에 들어가게 하실 거예요. 우리는 여리고성을 돌 겁니다. 성을 돌 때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육 일 동안 여리고성을 열심히 돌았어요. 이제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를 도는 거거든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여섯, 일곱 바퀴를 돌고 있어요.
야, 야, 저놈들 저거 정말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닐까?
그러게. 싸움을 하려면 무기를 들고 와서 싸워야지. 맨날 성을 돌고 있는 거 진짜 웃기지 않아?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 조금 놀다가 올까?
좋지, 좋아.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곱 바퀴를 다 돌았어요. 여호수아의 신호에 따라 나팔을 크게 불었어요. 여리고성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큰 소리로 외치세요!
와!
와!
어이, 뭐야? 왜 성이 흔들리는 거야?
으아! 성이 무너진다! 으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자, 이제 어서 들어가요. 그러나 라합과 가족들은 꼭 구해주세요.
여러분, 웅장했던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정말 정말 대단하지요? 열심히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어린아이들까지도 조용하게 열심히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라합의 가족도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 정말 멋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여리고성이 와르르르 무너졌어요.
여리고성이 와르르르 무너졌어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라합의 가족들도
라합의 가족들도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약속을 이루시는
약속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다 같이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드렸어요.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어요? 내일은 바로 새노래명성교회 온가족 체육대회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모여서 같이 재미있게 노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함께 고! 고! 고!